자, 이번 영상은 기관과 외국인이 양매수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기관 또는 외국인이 그 대량 매수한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계속 보고 있다가 조정을 보거나 아니면은 조정 볼 때도 이제 매도를 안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이거 그 뭐 월요일 날이나 화요일 날이나 이럴 때 오 분봉이 오 분봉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으로 해서 일봉처럼 생각을 하는데요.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다가 확장되는 순간 그 이십 선을 깨지 않는다면 바로 한 아홉 시 십 분쯤에 가서 이제 매수하는 이제 이러한 그 전략을 피는 거거든요. 앞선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항상 이 오 분봉을 보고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그냥 아무 때나 사는 거 아니고요. 그 오 분봉을 항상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서 그 매수와 매도를 꼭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데요. 한번 한 종목 보도록 하죠. 마이크로프렌드입니다. 오늘 이십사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기관이, 기관이 금융투자가 이렇게 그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기관 금융투자와 투신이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요. 급등을 했거든요. 자, 이거, 이거를 쫓아가서 이제 월요일날 저는 사진 않습니다. 자, 이걸 조정 볼 때, 조정 볼 때 오일선 근처나 아니면은 이제 이 그 종가 기준에서 위에서 이렇게 머물러 있다면 거래량이 급, 그 거래량이 급속히 줄 때가 있어요. 십분의 일 정도로. 그때 이제 도치가 생긴다면, 단봉이 생긴다면 이제 그때 매수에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 쉬고 화요일 날 갈 수도 있고요. 이틀 쉬고 수요일 날 갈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오 분봉을 봐야 됩니다. 자, 제우스입니다. 이렇게 기관이 삼 일 연속 매수했잖아요. 자, 이거는 가겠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자, 외국인은 계속 팔았지만 기관이 이렇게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자, 현재 이 전고점에서 걸려 있는데 이거를 돌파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 엠앤디입니다. 자, 이십일선 돌파할 때 기관이 매수하면서 올라갔고요. 다나와입니다. 자, 다나와는 되게 굉장히 재미가 없더라고요. 이 거래량이 작아가지고요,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했다가 아, 진짜 너무 재미가 없던데 기관은 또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터질 때가 오십만 주고요. 적을 때는 십사만 주라 재미는 없는 종목입니다. 현대로템 대북 관련주인데 기관이 계속 매수한 종 이유가 있었겠죠. 기관이 계속 매수한 거는 누가 저기 장관되는지 알고 있었나 보죠. 자, 그 다음에 조이시티입니다. 조이시티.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주인데 올라가고 있고요. 이것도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저거, 저는 그렇게 재밌어 하는 종목은 아닙니다. 아이에스씨입니다. 자, 기관이 이렇게 삼 일 연속 일주일 동안 매수를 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데 한 번에 돌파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것도 딱 이렇게 오 분봉을 보면 아, 괜찮네요. 그죠? 야, 이, 이 상태에서 백이십일 일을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간다면 그 순간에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요거, 여기서 이렇게 싹 자 올라가야 됩니다. 백이십일 일 지지하고 올라가거나 밑에까지 이백사십 일까지 빠졌다가 올라가는지 항상 그래서 매수는 오 분봉을 보고 그 시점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아이에스 동서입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 동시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십일 퍼센트 올랐거든요. 자, 이런 종목을 계속 에코마케팅입니다. 자, 이 에코마케팅은 지금 너무 좋죠. 지금 거래량이 구만 육천 주짜리라 오십오만 주 오늘 터졌네요. 아마 방송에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방송에 나와서 그 모바일 그 마케팅하는 뭐 그 회사 같은데, 자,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매수를 하고 전고점 돌파에다 머리를 딱 박아놨기 때문에, 자, 오 분봉을 보면, 자, 한 번, 두 번, 자, 여기 이십일선을 요걸 빼지 않고 가는지 보고 이 전고점을 돌파한다면 가서 쫓아가서 매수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엘비세미콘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 동시에 샀고요. 에스티팜 되게 재미없더라고요. 이 생각보다 재미가 없는 겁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여기가 여기서 이제 여기가 급소였는데 여기서 이렇게 뺐다 가고 뺐다가 굉장히 재미없는 주식이더라고요. 이렇게 괴롭히다가 갈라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재미가 없었습니다. 자, 바이오니아입니다. 자, 바이오니아 바로 요거 이렇게 전, 요 저점을 이렇게 금을 긋는 거예요. 이렇게 그으면 요 근처잖아요. 자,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하고 올라가잖아요. 자, 삼입니다. 삼. 여기도 한 번, 두 번, 세 번째 이제 가, 가고 있는데 바이오니아 오늘 보험과 투신 외국인이 조금씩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딱 이십일을 안착하는지 보고 요, 요 전고점을 돌파할 때 요거죠. 요 지점을 돌파하는 순간 한번 매수를 해보는 겁니다. 아니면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한국정보인증입니다. 이것도 재미가 없더라고요, 주식이. 자, 이십일 점 돌파하고 외국인은 이렇게 계속 사고 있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때 상한가를 한번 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자, 내일 이십일을 깨지 않는다면 굉장히 이제 좋은 지점에 온 것이고요. 오 분봉을 보면, 아, 오 분봉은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이죠. 그래서 육십 일 지지하고 한 번, 두 번 이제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게 나왔기 때문에 얘는 이제 차트는 좋아졌습니다. 오 분봉은. 자, 씨에스 윈드는 오 분봉 굉장히 나빠졌죠. 이거, 이거는 바로 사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얘는 바로 빠졌잖아요. 아, 두 시 반부터. 그러니까 얘는 바로 얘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거래량이 작아가지고요. 별로 저는 좋아하는 종목은 아닙니다. 비티원이라는 종목인데 한 번, 두 번인데 자, 이렇게 이십 일 돌파하면서 조금 샀는데 재미는 없는 종목이고요. 자, 코스맥스입니다. 화장품 여기 장, 즉 엊그저께 다 장대 양봉 이렇게 달고 꼭 밑꼬리 달았잖아요. 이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뭐, 뭐 십만 원짜리니까 십만 원짜리에 기관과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코스맥스, 케이지이니시스 오늘 기관 외국인 동시에 매수했고요. 웹젠 좋죠. 기관과 외국인 사고 있는데 기관이 이렇게 딱 질렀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윗꼬리 옆으로 달고 있는데, 자, 요런 것들도 똑같이 이렇게 오 분봉을 보시면, 아, 몰려 있네요. 자, 이 몰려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튼다면, 방향을 튼다면 얘는 이제 여기서 자, 월요일 날 방향을 틀고 여기서 자, 막 이렇게 그 창을 보고 있어야 돼요. 창을 보고 있다가 여기서 올라가서 요, 여기를 올라가는 장대 양봉, 요런 양봉이 나오면 그때 가서 쫓아가서 굉장히 위에 있지만, 위에 있지만 가서 사는 거예요. 사는 겁니다. 자, 경동나비엔 거래량이 작아서 전 별로지만 아무튼 기관 외국인 사고 있고요. 미스터 블루입니다. 미스터 블루. 자, 이것도 지금 차트가 아주 애매모호하지만은 기관은 이런 식으로 지금 뜸성뜸성 사고는 있는데 이때 많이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요. 어. 자, 근데 재미, 이렇게 차트가 이쁘진 않, 않네요. 카카오는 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엘지이노텍도 지속적으로 기관 외국인 사고 있는데 손이 안 가는 종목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넷마블인데 이것도 차트가 막 굉장히 막 윗꼬리 아랫꼬리 달았는데 보니까 연기금 사고 있고 어저께 외국인 샀는데 오늘 팔고 있고 막 이렇게 차트가 이쁘지가 않아요. 그죠? 엔에이치엔 사이버결제 이건 이제 이쁘게 만들어줬잖아요. 이거는 딱 해서 이렇게 위로 딱 꺾잖아요. 근데 오늘 외국 기관은 팔고 외국인은 샀습니다. 딱 꺾어서 딱 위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랬다가 이십 일 깰 수도 있어요. 바로. 자, 씨젠 오늘 드디어 드디어 이 기다리던 시간 오늘 왔는데 전고점 돌파를 못했습니다. 자, 이제 전고점 돌파를 못하고 여기서 딱 머물렀는데, 자, 기관 외국인 많이 샀죠. 동시에 다 샀네요. 씨젠. 그래서 이 씨젠 얘가 끝까지 안 빠지고 있다는 거는 언젠가 한번 오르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 오를지는 뭐 예측은 못하죠. 블루콤인데 이것도 되게 재미없는 종목, 뜬금없이 오르고 뜬금없이 오르는 종목은 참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뭐 기, 기관이 쭉 사는 것도 아니고 근데 뜬금없이 오르고 있고 이러는 거는 재미가 없습니다. 자, 바이오스마트 숫자 이렇게 윗꼬리가 많다 하더라도 이런 종목이 훨씬 더 재미가 있어요. 윗꼬리 다르고 윗꼬리 달았는데도 이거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이때 천이백만 주가 터졌기 때문에 백만 주 가지고는 안 되고요. 조금 더 거래량이 터져줘야 되겠습니다. 케이엠입니다. 똑같죠. 오늘 뭐 다 그 관련주들이 코로나 관련주들이 다 올랐으니까 이렇게 기관 외국인 이십 일 여기서 딱 돌려나가는 그런 그림이죠. 자, 그리고 보면 외국인 샀고 기관은 언제, 언제 많이 샀냐 하면, 아, 요때, 요때 많이 샀네요. 이만 천오백 원대 많이 샀네. 어, 그러니까 기관은 조금 더 물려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얘는 지금 아, 이십 일의 각도가 별로 좋진 않네요. 조금 더 여기 있다가 이렇게 터-, 터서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네요. 엠게임입니다. 엠게임. 자, 차트 좋고요.
앱클론입니다. 자, 기관 외국인 동시에 샀는데 이렇게 여기서 이날 십오 퍼센트 갔다 밑으로 빠졌다가 지금 이십일 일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 그래서 번거롭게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뭐 이런 종목보다는 아무튼 이 위에 아무것도 거리낌이 없는 종목들이 좋은 것 같아요. 한샘인데 거래량이 많지 않아 가지고요. 저는 손이 잘 안 가는 종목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뭐 끝까지 안 빠지죠. 참, 그러니까 어려운 장이 네이버니 카카오니 많이 빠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많이 올라, 한 번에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굉장히 어려운 장입니다. 그리고 뭐 그 뭐죠? 그 주가가 오르면, 오르면, 오르면 코스피가 이십 포인트 올랐다. 그러면 다 올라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가령 밑에서 하락했던 종목 막 금융주가 올라온다든가 조선이 올라온다든가 이러면 또 주, 그 다음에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이 올라오거나 이러면 큰 종목들만 오르면 내 종목은 오른 게 없고 굉장히 어렵고 힘든 장입니다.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기관 외국인이 삼 일 연속 대량 매수하면서 그렇게 매집하는 종목을 보고 있다가 오 분봉으로 이때 그 조정받을 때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